동탄 레이크파크 자연&e편한세상 청약하시고 3억 벌어가시길 바랍니다. 네, 이 영상 마지막 부분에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담았으니까 꼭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안 그러면 청약 당첨 취소될 수가 있습니다. 자, 과연 이 단지가 돈이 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기도 화성시 동탄신도시 그쪽에 분양하는 아파트 단지인데요. 총 1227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입주 예정일은 2024년 6월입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왜냐면은 선시공 후 분양하는 아파트거든요. 이미 많이 70% 넘게 지어졌습니다. 자, 입지 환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탄역과는 멀리 떨어져 있는데요. 네, 나중에 동탄 도시철도 트램이라고 하는 건데 여기가 지어질 예정입니다. 지어지면은 아무래도 5분 거리 내에 트램역이 생기게 됩니다. 자, 동탄역까지는 버스로 22분이나 걸립니다. 역세권이 전혀 아니죠. 말이 22분이지 실제로 하면은 막 30분 정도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탄역을 통해서 서울까지 가는 그런 교통 환경은 딱히 여기서 다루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대신 여기 2027년 개통 목표로 동탄 도시철도라고 해서 트램을 만들 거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금 별표 표시한 데가 그 트램 여기 세워질 장소인데요. 만약에 이렇게 트램 여기 세워지면은 여기 동그라미 표시한 단지에서 한 5분 정도 걸어가면은 트램을 타고 동탄역에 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쯤에는 동탄역 접근성이 좀 더 좋아지겠죠. 하지만 시간이 그렇게 막 확 줄어들진 않을 겁니다. 왜냐면 역이 조금 휘어져서 가기 때문에 트램이 개통되더라도 그렇게 막 큰 좋은 효과는 없습니다. 동탄역까지는 갈 수 있다. 근데 그 시간이 막 엄청 줄어들지는 않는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지만 동탄역이 없더라도 동탄역과 멀리 떨어져 있더라도 이 입지 자체는 매력적입니다. 왜냐면은 동탄 호수공원 걸어서 한 20분 정도 걸리긴 하지만 걸어 나가면은 그 아주 큰 동탄 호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예쁘거든요. 여기 갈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매력 있는 상권, 여기 상권이 있는데 여기도 사람들이 많이 찾는 상권 중에 한 곳입니다. 여기 상권도 되게 잘 발달되어 있고요. 뭐 CGV나 이런 거 문화생활 누릴 수 있는 인프라가 아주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앞에 맞은편에 초등학교도 있고요. 일자리, 동탄 일반 산업단지 바로 옆에 있는 거 보이시죠? 그냥 차 끌고 가면은 바로 이쪽에 가서 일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북쪽에는 뭐 삼성전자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곧 ASML이라는 대기업에서 들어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장점입니다. 바로 앞에 초등학교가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 호수공원, 상가 등 인프라가 우수합니다. 보통 신도시 같은 거 들어갈 때 이제 장화 신고 들어가서 구두 신고 나온다고 하잖아요. 처음 들어갈 때 인프라가 갖춰져 있지 않는 경우가 있어서 처음에 많이 힘들어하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는 이제 이미 거의 다 인프라가 갖춰져 있기 때문에 신도시 생활을 제대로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이미 인프라는 갖춰져 있고 내 아파트만 새 아파트야. 주변은 조금 오래된 아파트거나 아니면 몇 년 된 아파트인데 주변의 아파트들도 새 거예요. 새 건데 내게 더 새 거야. 그러면은 굉장히 매력이 있겠죠. 게다가 주변에 산업단지, 삼성전자, ASML 이렇게 일자리가 풍부합니다. 그래서 굳이 서울 가지 않더라도 동탄역에 서울 가려면 뭐 동탄역 주변에 사는 게 좋겠지만 굳이 서울에 갈 필요가 없으면은 동탄역이 아니더라도 이곳에 살만한 매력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점은 아무래도 비역세권이라는 거죠. 동탄역이 핵심지가 되긴 할 건데 거기에 가기가 어렵습니다. 편히 가려면은 트램이 개통돼야 하는데 트램이 개통되더라도 막 몇 정거장을 가야 되기 때문에 그 동탄역 GTX 뚫리는 호재를 그렇게 온전히 누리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네. 호재가 아예 없다는 건 아닙니다. 자, 가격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74 타입 3억 9천에서 4억이고요. 84 타입 4억 4천에서 4억 8천입니다. 네, 확장비는 94만원에서 254만원인데요. 확장 안 하면 안 되냐? 이럴 수도 있는데 안 됩니다. 무조건 확장비를 내야 됩니다. 왜냐면은 이게 후분양이라고 했죠? 이미 확장한 상태로 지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가격을 이따가 포함시키겠습니다. 그 다음에 에어컨은 355만원에서 558만원입니다. 그 다음 95 타입이 4억 9천에서 5억 4천, 115 타입이 6억에서 6억 5천입니다. 네, 확장비는 153에서 197만원이고요. 이 확장비 무조건 나중에 포함시켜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에어컨은 뭐 선택이니까요. 355만원에서 633만원입니다. 네, 그래서 가격을 정리해보면은 확장비랑 에어컨 넣었다고 가정했을 시 가격이 74 타입 4억에서 4억 1천이고요. 84 타입이 4억 5천에서 4억 9천, 95 타입이 5억에서 5억 5천, 115 타입이 6억 1천에서 6억 6천입니다. 네, 가격이 굉장히 매력있죠. 요즘 새로 분양하는 아파트랑 비교하면은 가격이 엄청 메리트 있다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가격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74 타입 기준으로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 74 타입 아까 4억에서 4억 1000이라고 했죠? 내년 입주입니다. 자, 여기 파란색 표시한데 바로 옆 단지입니다. 금호 어울림 레이크라는 아파트인데요. 2018년에 입주했어요. 812세대입니다.
자, 여기 74 타입 호가가 7억 4천 이상입니다. 그럼 실거래는 됐느냐? 네, 실거래 됐습니다. 8월 달에 2층에 7억 500에 거래됐습니다. 7월 달에도 뭐 7억, 7억 1천 이렇게 거래도 됐고요. 6월 달에도 7억 2,500 이런 식으로 7억대 이상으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 말은 지금 74 타입을 분양받았을 때 4억에서 4억 1천이었죠? 그러면은 3억을 벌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당첨되면 바로 3억 버는 거예요. 자, 같은 단지인데 84 타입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84 타입 호가가 9억 이상이에요. 그런데 최근에 실거래가 된 거는 없습니다. 아마 이 가격을 받아주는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2021년에 최고점 찍었을 때는 9억 5천에 찍히긴 했습니다. 근데 그 이후로 실거래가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아무래도 84 타입 9억 이상은 조금 무리라고 보는 게 합리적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84 타입은 다른 단지랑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파란색 표시한데 조금 더 밑에 있는 단지인데요. 네, 동탄 호수 자이 파밀리에라는 아파트입니다. 2018년에 입주한 신축이고요. 1067세대입니다. 네, 84 타입 호가가 7억 5천 이상을 부르고 있고요. 실거래가도 7억 2천, 9층에 이루어졌습니다. 네, 이쪽 보니까 74 타입이랑 84 타입이랑 가격 차이가 별로 나지 않는다는 걸 알 수 있죠. 지금 여기 동탄 호수공원 밑에 쪽 가격이 약간 천차만별이긴 합니다. 네, 그래서 이따가 정리해서 한꺼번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옆에 레이크 반도 유보라라는 아파트인데 거기 넓은 평수인데도 가격이 이거보다 싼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정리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84 타입 4억 5천에서 4억 9천 분양 받았으면은 7억 5천, 7억 2천에 거래된다고 하면은 최소 2, 3억 이익을 볼 수 있겠죠. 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동탄 호수공원 남쪽에 있는 단지 가격이 조금씩 달라요. 뭐 74 타입, 84 타입 가격 별로 차이 안 나는 경우도 있고 114 타입인데도 가격 차이가 별로 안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가격이 천차만별이에요. 연식도 조금씩 조금씩 차이가 나긴 합니다. 그래서 단지 기준 서쪽은 높은 가격을 유지하는데 또 동쪽이나 남쪽은 뭐 넓은 평수임에도 낮은 가격을 유지한다든지 이렇게 지금 혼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봤을 때 그리고 또 보수적으로 봤을 때 아무리 생각해도 어떤 타입을 분양받든 2억 이상은 이익이다. 그리고 희망회로를 조금 더 돌리면은 3억 이상의 이익을 볼 수도 있다 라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입지를 떠나서 여기는 가격이 엄청나게 매력적입니다. 무주택자가 여기에 청약을 하지 않는다면은 바보 소리 들어도 할 말 없을 정도로 매력적인 가격이에요. 돈 넣고 돈 먹는 구조입니다, 여기는.
자, 평면 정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4A 타입입니다. 4베이예요. 남향입니다. 정남향이에요. 방 3개, 화장실 2개가 있습니다. 구조가 굉장히 좋아서 인기가 많을 겁니다. 아까 74 타입, 84 타입 가격이 비슷하게 막 혼재되어 있는 걸 보셨죠? 그러면은 돈 적게 들이면서 최대의 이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74A 타입 많이 노릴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84A 타입입니다. 4베이, 남향, 남동향, 남서향이고요. 방 3개에 화장실 2개입니다. 구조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이것도 인기가 굉장히 많을 거예요. 국민평형이니까요. 그 다음 84B 타입입니다. 2베이 타워형입니다. 남동향, 남서향이에요. 방 3개, 화장실 2개고요. 아무래도 판상형보다는 경쟁률이 조금 낮긴 할 거예요. 그래서 당첨 확률을 조금이라도 높이고 싶다 하면은 이런 2베이 타워형 타입을 공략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84C 타입입니다. 이것도 2베이 타워형이고요. 세대수도 많죠? 남동향, 남서향, 방 3개, 화장실 2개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경쟁률이 판상형보다는 낮을 겁니다. 그래서 당첨 확률 조금이라도 높이려면 이 타입 공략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 다음 95A 타입입니다. 4베이고요. 남향, 남동향, 남서향 이렇게 있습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고요. 이것도 인기 많을 겁니다. 왜냐면은 이따가 말씀드리긴 하겠지만은 이거는 무주택자가 아니라 유주택자도 청약이 가능하거든요. 구조 굉장히 좋기 때문에 사람들 많이 몰릴 겁니다. 그 다음에 95B 타입입니다. 2베이 타워형이고요. 남서향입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세대수가 근데 이거는 적어요. 32세대밖에 안 돼서 약간 이건 눈치싸움 승리자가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 95C 타입입니다. 2베이 타워형이고요. 남향이고 방 3개, 화장실 2개입니다. 이것도 세대수가 적어요. 28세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것도 눈치싸움 잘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115A 타입 48세대 4베이 남서향 방 4개, 화장실 2개. 구조 굉장히 좋고 인기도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115B 타입입니다. 2베이 타워형이고요. 남서향입니다. 방 4개, 화장실 2개인데요. 이게 50세대밖에 없어서 이것도 눈치 싸움이 꽤 치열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청약 일정입니다. 특별공급 청약은 10월 23일, 1순위는 10월 24일, 2순위는 10월 25일인데요. 이게 국민주택이랑 민영주택이 나눠져 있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지금부터 여기가 제일 중요합니다. 이거 잘못 청약했다가는 괜히 청약통장 날릴 수가 있기 때문에 꼭 꼼꼼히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모집 공고 꼭 읽어보셔야 돼요. 제 것만 믿으시면 안 됩니다. 자, 공공분양주택과 민영주택으로 나눠서 청약을 하는데요. 공공분양주택은 74 타입, 84 타입에 해당됩니다. 74, 84 타입은 무주택자만 청약 가능해요. 유주택자 괜히 청약 넣었다가 떨어집니다. 자, 공급 세대수의 30%는 경기도 화성시 1년 이상 계속 거주자한테 공급을 하고요. 공급 세대수의 20%는 경기도 6개월 이상 계속 거주자에게 공급을 하고 나머지 50%는 그 수도권 거주자에게 공급을 합니다. 근데 이게 분양가 상한제 적용주택이거든요. 그래서 특별공급으로 넣는 사람은 소득 및 자산 보유 기준이 적용이 됩니다. 지금 이 영상 일시정지시키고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일반 공급으로 넣는 사람은 이 소득이나 자산을 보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재당첨 제한 10년이 있습니다. 이거 당첨되고 나서 나중에 재당첨 제한이 10년 동안 걸린다는 거예요. 그 다음 전매 제한 3년입니다. 무조건 등기는 쳐야 되겠죠. 그렇다고 해서 바로 팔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최초 입주 가능일로부터 거주 의무기간이 5년입니다. 거주 의무가 5년이기 때문에 5년은 무조건 살아야 된다, 이 뜻이에요. 자, 이제 민영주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95 타입, 115 타입인데요. 네, 이거는 유주택자도 청약 가능합니다. 그래서 사람들 사이에서 핫한 겁니다. 네, 유주택자도 넣을 수 있는데 2, 3억을 벌 수 있다? 그러면은 당연히 넣겠죠. 네, 이것도 다른 조건은 비슷하고요. 그 일반 공급 자격 요건 충족 시 주택 소유 여부 무관이라고 써져 있죠. 유주택자도 청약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다음에 특별 공급 및 일반 공급, 소득 및 자산 보유 기준 미적용입니다. 뭐 자산이 얼마가 됐든 소득이 얼마가 됐든 상관없다는 뜻입니다. 근데 이건 제한사항은 똑같아요. 재당첨 제한 10년, 전매 제한 3년, 거주 의무기간 5년입니다. 네, 뭐 이렇게 공공분양주택과 민영주택 동시에 청약해도 돼요? 이런 질문이 있을까봐 지금 정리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시정지하고 보시면 됩니다. 네, 종합의견 정리해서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동탄 신도시의 우수한 인프라를 누릴 수 있습니다. 호수공원, 상권, 초등학교 등 이미 갖추어져 있어요. 그래서 신도시 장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 다만 안 좋은 점은 비역세권이라는 거죠. 동탄역 자체와 멀기 때문에 트램이 깔리고 GTX가 연결되더라도 그 수혜가 생각보다 그리 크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왜냐면 역까지 가는 시간만 벌써 15분, 20분이 걸리기 때문에 트램을 타더라도 그래서 서울까지 접근성은 조금 떨어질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gtx 동탄역 주변이면은 뭐 GTX를 타고 서울 삼성역까지 금방 가겠지만 그게 아니라 GTX역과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수혜가 생각보다 그리 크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그런 것을 다 떠나서 가격 자체가 매력적이죠. 네, 당첨되면 최소 2억에서 3억을 벌 수 있기 때문에 실거주 목적이든 투자 목적이든 무조건 청약하겠습니다.
검단 신도시도 최근에 분양가 상한제 적용되고도 비싸게 나오는 마당인데 이게 동탄 신도시 레이크 주변에 이 가격이면은 로또라고 생각합니다. 경쟁률 박 터질 것입니다. 네, 여러분들 청약 꼭 성공하셔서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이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